당신 음경이 너무 작다. 확대수술 받는 것이 좋겠다. 였습니다. 안녕하세요. 송파 길맨 장택희 원장입니다. 여러분, 며칠 전에 20대 중반의 남성 포경수술을 했는데 진료실에 처음 들어올 때 너무 얼굴도 잘생기고 키도 크고 해서 혹시 모델이 아닌가 싶었습니다. 상담을 끝내고 수술 전에 음경 상태를 한번 보자고 얘기를 했는데 이 남성이 무척 난처해하는 표정을 지었습니다. 저는 이유도 모르고, 아니 여기 오면은 뭐 다 이렇게 하는 거다, 뭐 남자끼리 뭐가 부끄럽냐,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이 남성이 쭈뼛거리면서 팬티를 내린 순간 정말 저는 제 표정 관리를 해야 됐습니다. 그 잘생긴 얼굴과 큰 키에 맞지 않게 음경이 너무 왜소했던 거였습니다. 뭐랄까 그 언밸런스 그 자체였습니다. 저는 포경수술하는 내내 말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했습니다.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다른 게 아니고 당신 음경이 너무 작다, 확대수술 받는 것이 좋겠다 였습니다. 솔직히 남의 일에 이렇게 고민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. 제가 이 일을 오래 하다 보니까 그 안 좋은 경우를 몇 번 봤기 때문입니다. 음경 크기가 작아서 여자친구와 헤어졌다는 그런 친구들도 몇 번 봤고, 또 이 문제 때문에 부부싸움을 하고 난 뒤에 찾아온 남성들도 몇 번 봤습니다. 그들은 저에게 수술을 받아서 자신감은 되찾았지만 여자에게서 받은 상처는 아마 쉽게 지워지지 않았을 겁니다. 제 고민은 다른 게 아니라 이 멋있는 친구가 음경 크기 때문에 여자에게 상처받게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에서 온 겁니다. 그렇다고 확대 수술을 받는 게 좋겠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면 내 물건이 그렇게 작았어? 하면서 오히려 저에게 상처를 받을 수도 있고, 또 한편으로는 아니 이 의사가 돈 벌려고 이런. 여러분, 그래서 제가 그 말을 그 남성에게 했을까요? 못했을까요? 결국 못했습니다. 끝내 그 말을 못하고 돌려보냈는데 어째 뒷맛이 떨떠름합니다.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? 아니 그 개인의 그냥 선택에 맡겨둬라, 그래서 말 안 한 게 잘했다, 이렇게 생각하십니까? 아니면은 그 전문가의 견해를 솔직하게 얘기해 줘야 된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십니까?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